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직장 생활하다 이 년 전 두 아들 그리고 노모와 함께 김포로 이사온 쉰여섯 살 남성입니다. 이십 년 넘게 다닌 직장을 그만둔 이유는 아내와 이혼하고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제 아내는 사치를 부리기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고 전업주부로 제가 벌어온 돈으로 생활하고 있었어요. 연애할 때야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서둘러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내는 가정을 지키기보다는 밖으로 나돌았고 결국 파국을 맞이하고 말았죠. 두 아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항상 공부 많이 해서 좋은 대학 가서 자신을 호강시켜야 한다며 갈고대기 일쑤였죠. 말 그대로 내가 성공해서 노력해서 얻는 보상보다는 남에게 의지하는 성격이 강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 이혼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지루하게 들리실진 몰라도 큰 마음 먹고 넋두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감되시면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환, 지혁이, 이번에 중간고사 성적표 나온 거 사진 보내봐.
엄마 굳이 그래야 해요?
지난번 기말고사 성적 떨어졌잖아. 이번에 올랐는지 확인해봐야지. 학원도 다니는데 그 값을 하는지 엄마가 두 눈으로 확인해봐야겠어. 얼른 사진 올려.
그냥 좀 믿고 기다리면 안 돼요? 어떻게 매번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세요?
잔말 말고 올리라니까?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올랐구나. 그래도 아직 더 해야 해. 이 성적으로 인 서울 하겠어?
여보, 그만 좀 하지 그래. 애들 시험 보느라 고생했는데 맛있는 것 좀 먹이고 그러지. 지환이 지혁이 고생했다.
아빠, 오늘 나 데리러 오면 안 돼요? 오늘 학원 보강 수업 때문에 늦게 끝나는데 형이랑 비슷하니까 같이 데려가요.
그러지 뭐. 어차피 아빠도 오늘 야근이라서.
예니가 뭘 잘했다고 맛있는 걸 먹여요. 그나저나 마침 잘 됐네. 나 오늘 동창 모임 있으니까 셋이서 알아서 먹어요. 늦으니까 먼저 자고, 너네 그리고 용돈 금지야.
다음 주에 수학여행도 가는데 엄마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모든 건 대가가 따르는 법이야. 시험 못 본 만큼 용돈 차감하고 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정말 너무해요, 엄마. 그렇게 공부가 하고 싶으면 엄마가 직접 하세요. 왜 엄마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해? 나 이대로는 못 살아요. 나 다음 주부터 할머니 집에서 살 거야.
집 나가면 개고생이야. 네가 직접 느껴봐야 아니까 그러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나야 밥 안 하고 좋지 뭐.
형, 나도 같이 갈래. 엄마, 그 말 후회하지 마요.
당신 애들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뭐가 너무해? 자업자득인 거지 뭐. 그러니까 공부를 왜 안 해? 학원 보내주지, 용돈 주지. 집에서 밥 주지, 재워주지. 뭐가 부족해?
그래도 당신이 엄만데 애들이 의지할 곳이 있어야지. 너무 야박하게 굴잖아. 애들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
이게 다 인스턴트 먹고 안 좋은 거 보고 자라서 그래. 그러니까 누가 밖에서 자꾸 햄버거 같은 거 먹이고 그래? 아무튼 내 탓 아니야.
어휴, 당신도 정말. 저희 집은 아내와 아들들의 크고 작은 트러블로 바람잘 날 없었습니다. 아내와 싸워 기분이 상한 아이들을 달래주는 건 항상 제 몫이었어요. 두 아들은 당분간 노모와 지내겠다며 정말로 짐을 싸들고는 제 고향 집으로 갔습니다. 저희 집은 청주 외곽에서 큰 사과 농장을 했는데 규모가 상당했고 부농으로 불리는 집안이었습니다. 몇 년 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외주업체와 협력해 농사를 이어나갔는데 중풍으로 노모가 쓰러지는 바람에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병원에서 재활치료하며 꾸준히 진료받은 덕에 다리를 조금 절긴 하지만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셨어요. 계속해서 병원도 다녀야 하고 꾸준한 재활치료가 필요했는데 한 달에 한 번 서울로 진료를 보러 가야 했습니다. 제가 매번 모시고 가기 어려워 아내에게 부탁을 몇 번 했으나 늘 볼 일이 있다는 이유로 거절했고요. 결국 어머니 혼자 생활하기 어려운 면이 있어 아내에게 합가 의사를 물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번 집에 왔다 갔다 서울에 왔다 갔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일이었거든요. 저희 집 근처만 해도 재활치료며 병원도 근접한 거리라 그나마 여건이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합가를 냉정하게 거절했어요. 한 번은 제가 해외 출장을 다녀와야 해서 아내에게 노모의 진료를 같이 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듣는 둥 마는 둥 대충 대답하고는 아니나 다를까 까먹고 같이 안 갔습니다. 결국 두 아들이 학교까지 빼먹고 노모를 모시고 다녀왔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아내에게 크게 화를 냈습니다. 저 원래 남에게 큰 소리 치는 거, 싫은 소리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희가 살면서 도움을 많이 준 분이고 제 어머니인데 너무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화를 참지 못하고 아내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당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당신 내가 출장 가니까 엄마 좀 모시고 병원 다녀오라고 했잖아. 오늘 점심에 예약이라고 내가 며칠 전부터 말했는데 애들이 대신 갔다 왔더라.
어머, 깜빡했다. 요새 자꾸 깜빡하네. 근데 나 지금 부산으로 동창 모임 왔는데?
어휴, 그놈의 모임, 당신 휴대폰은 왜 꺼져 있는 거야? 하도 연락이 안 되니까 엄마가 애들한테 연락했대. 그래서 조퇴하고 다녀왔다더라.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거참, 되게 뭐라 하네? 애들이 모시고 갔다 왔으면 해결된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화낼 일인가?
생각을 해봐, 이 사람아. 장모님한테 내가 이런 행동했으면 당신은 가만히 있을 수 있어? 당연히 화가 나지 않나냐고.
갑자기 왜 우리 엄마까지 끌어들여? 까먹을 수도 있는 거지. 당신이야말로 너무한 거 아니야?
당신이랑 이야기하면 벽이랑 이야기하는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미안하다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살면서 당신 힘들게 한 거 있어? 금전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항상 배려해주고 봐줬잖아.
지금 힘들게 하네. 나 친구들이랑 스트레스 풀고 제주도 들렸다가 내일 모레나 들어갈 거야. 여행 방해하지 마. 기분 나쁘니까.
이봐, 여보, 여보. 얘들아, 집에는 안 올 거니? 오늘 할머니 모시고 병원 다녀온 거 이 아빠가 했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뭐가 미안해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인데. 저희도 오래간만에 서울 공기 마셔서 좋았어요.
그나저나 생활하는 건 어때? 뭐 필요한 건 없고?
할머니가 치킨도 사주고 저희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나저나 아빠는 출장 다녀오신 거예요?
응, 오늘 오전에 왔어.
그럼 오늘 저녁에 할머니 집에 올 수 있어요? 아버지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요.
회사 들렀다 가면 많이 늦을 것 같은데.
그럼 지금 말씀드릴게요. 보시다시피 할머니 통장에 돈이 없어요. 처음에 백오십만 원 넣어둔 거 말고는요. 제가 알기론 아빠가 엄마한테 생활비 주면서 매달 할머니한테 용돈 드리기로 한 거 아니에요? 오십만 원인가?
그렇지. 이거 어떻게 알았니?
할머니가 다리도 불편하시고 통장 정리 좀 해달라길래 학원 갔다 오면서 했어요. 근데 뭐 할 것도 없던데요? 이거 엄마랑 이야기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작년부터니까 벌써 일 년 넘었는데 좀 그렇죠?
이럴 리가. 일단 알겠어. 엄마랑 이야기해볼게. 여러모로 기막힌 상황에 정신이 없더군요. 출장에서 복귀하니 해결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라 아들이 이야기해준 말은 깜빡 잊고 지냈습니다. 당장 따져봤자 해결될 일도 아니었고 우선은 회사 일을 해결하는 게 급선무였거든요. 노모가 계속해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해야 하는데 버거운 면이 있었고 도저히 이대로는 못 지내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아이들도 학생 신분이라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었고 결국 합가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아내에게 재차 상황 설명을 하고 합가 의사를 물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완강히 거절하더라고요.
여보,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엄마가 몸이 안 좋아서 그런데 합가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내가 미쳤어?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 난 어머님이랑 한 집에서 못 산다니까?
그래? 나는 이해가 안 돼. 엄마가 당신한테 피해를 끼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같이 살면서 가끔 병원이나 같이 가는 건데.
어머님이 같이 사는 거 자체가 나한테 피해를 주는 거야. 그리고 몸에서 개밥 쉰내 나는 어머님을 내가 어떻게 모셔? 향수를 한 대여섯 통 사놔야 할 정도인데 그놈의 시골 냄새 어떻게 좀 못해?
당신 말 다 했어? 그래도 내 엄마고 당신 시어머니 되는 사람인데 말을 왜 그렇게 해?
그니까 나한테 어머니 이야기 좀 그만해. 그렇게 어머니가 좋으면 당신이 애들 데리고 나가서 살아. 뭐 하러 나랑 사냐고.
당신도 고집 장난 아니네. 나 엄마 모시고 김포로 이사 갈 거야. 물론 애들도 데리고 갈 거고. 거기가 엄마 병원도 그렇고 애들 교육적으로 좋은 지역이라. 당신은 같이 안 가는 걸로 알게.
오케이, 그럼 우리 별거 하는 거네? 가끔씩 심심하면 보자고. 원래 나이 들면 각자 알아서 사는 게 유행이라잖아.
그래, 알겠어. 결국 아내와 별거하기로 하고 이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짜증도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사를 준비하면서 집값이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를 안 노모가 과수원 땅을 정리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관광부지가 들어서면서 오십억이 넘는 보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내에게 보상금 이야기는 하지 않고 별거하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려오겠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오히려 홀가분하다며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만나자고 이야기하고는 서로 자유로워지자고 하더라고요. 복잡한 심경에 생각 정리를 하는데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예, 내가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보상금 받은 거 있잖니? 그거 너한테 다 줄까 해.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왜 날 다 주냐고. 그냥 갖고 계세요.
곧 죽을 사람이 그 많은 돈을 갖고 있으면서 뭐에다 쓴다니. 너 살면서 애들 대학 보내고 장가 보내고 하려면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너랑 같이 살면서 신세 지는데 당연히 줘야지.
엄마, 신세라니요? 그런 말씀 마세요. 못난 모습만 보여드리는데.
이참에 김포인지 거기에 집 사자 이리저리 떠돌아다니지 말고 그냥 우리 집 사서 살자고. 내가 대충 옆집 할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전원주택인지 그거 있다더라. 마당도 있고 괜찮다더라고. 그쪽으로 한번 알아봐.
알겠어요. 거기도 십오억 이상은 될 텐데.
아무렴 어떠냐. 내 아들이랑 토끼 같은 손주들이랑 잘 먹고 잘 사는 일만 남았는데 그깟 집이 대수야.
엄마, 김포 가면 병원에 무리 없이 다닐 수 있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랑 살아요.
이 늙은 것이랑 평생 살아서 뭐하게. 때 되면 요양원에 보내주고 너희끼리 알아서 잘 살아라.
엄마, 정말 왜 그래요? 애들 앞에서 그런 소리 하면 나 정말 엄마 안 볼 거야.
어이구에 알겠다.
저는 노모의 말씀대로 김포에 위치한 한 동네에 전원주택을 구매했습니다. 보통은 땅을 사서 집을 짓고 들어가지만 아예 전원주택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정신없이 이사 준비를 하는 와중에도 아내는 동창들과 해외여행까지 계획하는 여유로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누구 속은 까맣게 타들어가는데 말이죠. 저는 결국 여행 가면 이혼이라는 말까지 했는데 아내는 제 말을 가볍게 무시하고 홀린 듯 해외여행을 가버렸습니다. 이삿짐 센터와 계약하고 짐을 꾸려 김포로 이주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이혼 서류를 놓아둔 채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열흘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 이혼 서류를 발견한 아내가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여보, 집이 왜 이 모양이야? 이사 간다더니 벌써 간 거야?
어, 말했잖아. 엄마랑 애들 데리고 김포로 이사할 거라고.
아니, 이렇게 빨리 간다고?
책상에 둔 이혼 서류 봤지? 내가 오래 생각한 건데 당신이랑 나 평생 같이 못 살 것 같아. 그러니까 이참에 갈라서자.
누구 마음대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아이들 엄마로서도 아내로서도 며느리로서도 당신은 빵점이야.
뭐? 빵점? 이 사람이 말 다 했나? 당신 이렇게 나올 거야? 갑자기 이혼하자고 하면 어떻게 해?
갑자기 아니야. 그동안 살면서 당신 보면서 결심 굳혔어. 나도 당신이랑 더 이상 뭘 해볼 자신도 안 생기고 답답하고 그냥 서로 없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혼하자.
아니, 미친. 그러니까 누구 맘대로 하냐고.
어디서 욕이야? 내가 당신한테 많은 거 바랬어. 엄마 모시고 사는 거 당연히 미안하게 생각하지. 다른 누가 생각해도 힘든 일이니까. 근데 아무리 그래도 내 엄마고 당신 시어머니고 애들 할머니인데 그렇게 매몰차?
나한테 부탁을 하지 말아야지. 내가 들어줄 거라 생각했어? 대가 없이 노인네 뒤치다꺼리 했어야 했냐고.
당신이 뭘 모르는데 엄마가 당신한테 했던 말이 있어. 엄마가 같이 살면 당신한테 월 천만 원 준다고 그랬거든.
뭐? 그걸 왜 이제 말해?
내가 말할 기회를 당신이 가로막았잖아. 무슨 말이라도 하려고 하면 못하게 한 게 누군데 그래? 그리고 이미 끝난 사이인데 뭐 어쩔 건데? 소송에서 받아내기라도 하게? 그리고 내가 매달 엄마한테 드리라고 한 오십만 원 그거 어디로 빼돌렸어?
그럼 당연히 내 지분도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당신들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준 거 그거 다 내 노력이잖아. 그리고 그 돈은 내, 내가 썼다. 내가 살림하면서 당신이랑 애들 뼈 빠지게 뒷바라지한 고생값이라 생각하고 썼다 썼어.
노력? 그래 인정해줄게. 근데 적어도 당연하다는 그 생각은 버려라. 잔말 말고 서류에 사인이나 해.
아니, 내가 김포로 갈게. 만나서 이야기하자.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아니지. 내 얼굴 좀 보고 이야기해.
당신 얼굴 보면 토 쏠릴 것 같아. 그동안 내 인생에서 당신이라는 여자를 지워버렸으면 해. 그러니 더 이상 보지 말고 서로 아는 척하지 말자.
여보!
그 연락 뒤로 어떻게 알았는지 이사 온 집으로 매일같이 찾아와 잘못했다고 빌더군요. 하지만 저와 아이들 그리고 노모는 매몰차게 대했습니다. 두 아들도 엄마라면 치가 떨린다고 앞으로 보고 살지 않을 거라 했고 이혼해도 저와 살 거라고 하더군요. 얼마나 아이들에게 상처를 줬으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저럴까요? 아내는 위자료라도 거하게 받아야겠다고 보상금 일부 자신 거 아니냐며 소송 걸었습니다. 당연히 되지도 않는 이유여서 소송은 저희에게 유리했고 위자료는커녕 한 푼도 못 받는 신세가 되었죠. 결혼 생활하면서 사치만 부렸지 제대로 살림한 거 하나 없고 아이들이 엄마는 이름만 엄마였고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증언해서 정말 비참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결국 저는 이혼 소송에서 승소했고 아내는 위자료 한 푼 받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었죠. 까짓것 일억이든 이억이든 얼마든지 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더 주기 싫더군요. 그렇게 아내의 연락처를 하단하고 김포에 정착하면서 무인카페 탕후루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요즘 대세를 따라야 한다며 아이들이 사업 팁을 알려준 덕에 대성공을 거두며 승승장구하고 있어요. 탕후루 가게는 곧 이 호점 오픈을 앞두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혼 후 오히려 더 바쁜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두 아들은 다니던 학원은 다 끊고 인터넷 강의 들으며 자발적으로 공부 중입니다. 오히려 아내와 같이 지낼 때보다 성적도 더 잘 나오고 여러 학원에서 스카우트제에 비슷하게 오더라고요. 노모는 병원에 셔틀버스가 있어서 아주 편하게 잘 다니고 계시고요. 예전보다 컨디션도 더 좋아지셔서 마당에 작은 텃밭도 가꾸며 지내십니다. 저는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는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얼마나 포용하는지는 그 사람의 그릇에 따라 다르다고요. 세상에 같이 살아가는 육십억 명이 넘는 인구 중에 마음 맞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냐마는 이제는 그런 거 안 따지고 제 주관에 맞춰 살아가려고요. 여러분도 일일이 주변의 환경에 신경 쓰지 마시고 자기 주관대로 사세요. 마음 편하게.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